안녕하세요. 오늘은 버섯 농장에 일손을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일단 버섯 입상하기 전에 비닐이 씌워져 있어서 그 비닐을 까는 작업을 할 겁니다. 제가 버섯 농사는 잘 몰라서 회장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지금 이렇게 창고 안으로 들어가면, 안녕하세요. 에이씨.
성민이 대추 하나 그냥 더 까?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어, 아니 형님, 바닥에서 발견했어요. 아. <laughs> 바닥에서 발견했어요. 바닥에서.
저 다음 주 월요일이요. 네. 뭐 저희는 한 두 시간이면 끝나지 않을까. 누구처럼 뭐 여섯 시간 이상 근무를 한다? 나 아니잖아. 아, 아 나야? 아니 아니 아니. 형은 다섯 시간 정도 할 걸로 예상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저녁거리를 준비하시는 거 보니까 한 선생님이 마지막 하신다고. 근데 아마 이웃 때문에 못 하실 건데.
자, 지금 여기서 이 비닐을 다 까가지고 저렇게 쌓아놓는 거예요. 이렇게 알맹이가 있는, 알맹이만 남은 이 버섯 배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버섯이 종균이 있어가지고 똑똑똑똑 나오는 거예요. 똑똑똑똑 나오는 거 나오는
와우.
이 과정을 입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 버섯 농사를 짓지는 않아가지고 형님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입상하기 전 과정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닐을 까고 또 저기 철제 선반 같은 데가 있거든요. 이렇게 딱딱딱딱 올려놓고, 뭐 침봉이라고 해서 물을 한번 넣는다는데, 오늘은 입, 뭐야, 입상? 입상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해가지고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여기 아니, 어, 어, 네네. 미셔야 돼요. 네. 오, 지림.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요?
어.
오케이. 어이구야. 으차, 으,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갈게, 갈게, 갈게.
오, 씨발.
길게 맞출게.
네네. 아. 으차.
간다니.
네, 하나.
왼쪽으로야, 왼쪽.
네. 왼쪽. 음.
어, 걸린다, 걸린다.
걸려요? 오, 씨발.
될것 같아.
예, 될 것 같은데요? 우와, 지려요, 여기. 습도 구십구. 으쌰, 어. 자, 이렇게 이 철제 한 칸마다 열 개씩 놓아주라고 해서 이렇게 놓아줬습니다. 자, 이제 다 끝났습니다. 와, 버섯 농사 쉽지 않네요. 오랜만에 도와드려 왔는데 한 거의 육 개월? 칠 개월에 한 번씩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버섯을 육 개월 정도 재배하고 회상이라고 이거를 배지를 다 빼는 날이 있어요. 그때도 한번 도와드리러 왔었는데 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버섯 농장에 와서 일해봤습니다.